왜? 아, 오케이.
오케이.
야, 근데 수갑 우리 몇 개 찾았어? 줬잖아.
그냥 승관 하자.
왜 이렇게 안 해? 미안하다.
맞아.
그치, 그치. 고마워. 그러겠지? 진짜 아니라니까, 씨. 어, 진짜 미안해. 티 안 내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나는 백화점을 갖고 있어. 아, 진짜 솔직히 동엽아, 진짜 했어 안 했어? 정했지?
뿌린다.
이거 뿌리고 나서 이거 뿌리는 거지. 그거 못 따, 우리.
와, 여기 똥 왜 이렇게 많아? 얘 둘이 이렇게 빠져. 그렇지. 그렇지.
빡빡해, 빡빡.
도희야, 잠시만 여기 와봐. 너도 한번 닦아줄게. 오, 깨끗해진다 진짜. 오, 개운하지 않아?
응. 언제 끝나요? 저 가야 되는데 이제.
아, 죄송합니다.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.
네.
바로 끝납니다.
네, 그 안쪽에 제가 뭐 흘린 게 있어가지고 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
아, 네. 내부 청소는 돈 더 내야 됩니다. 엄청 깨끗해 보이지 않아요? 두리안. 무슨 게임?
게임 스타트!
고령대도 있고 학생도 있고
랜덤 게임.